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이재명 공직선거법 사건 파기환송 기록이 서울고등법원에 도착했습니다. 이재명 공직선거법 사건 파기환송 기록이 서울고등법원에 도착했습니다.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사건 기록이 선거 하루 만에 서울고등법원에 도착했습니다. 서울고법원 이 일 이 후보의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사건 기록을 대법원에서 송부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서울고법은 이 후보 파기환송심의 사건 번호를 부여하고 재판부를 배당할 방침입니다. 전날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조희대 대법원장과 대법관 등 열 명의 다수 의견으로 사건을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했습니다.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은 이 후보의 골프 발언과 백현동 발언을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할지를 두고 십 대 이로 의견이 갈렸습니다. 열 명의 다수 의견은 유권자에게 주는 전체적인 인상을 기준으로 유권자에게 주는 전체적인 인상을 기준으로 삼아 이 후보의 말을 유죄 취지로 판단했습니다. 반면 두 명의 대법관은 정치인의 표현의 자유를 넓게 보장해야 한다면서 반대 의견을 남겼습니다. 대법원은 이 후보의 공직선거법 사건을 두고 속도를 내왔습니다. 조 대법원장은 소부 배당이 이루어진 지난달 이십이 일 사건을 곧바로 전원합의체에 회부하고 당일과 이십사 일 두 차례 전원합의체 기일을 열었습니다. 선고는 전합 회부 구 일 만에 이뤄졌습니다. 자, 이제 대법원에서 사건 기록을 바로 서울고등법원으로 보냈고 서울고등법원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사건 기록이 서울고등법원에 도착한 순간 바로 사건 번호가 부여되고 재판부 배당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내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 지금 오늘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서울고법은 이 후보 파기환송심의 사건 번호를 부여하고 재판부를 배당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오늘이 오월 이일이기 때문에 바로 휴일이라 하더라도 이 사람들은 검토에 들어갑니다. 검토에 들어가고, 그리고 칠, 팔, 구 이 중에 하루를 바로 심리기일로 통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말이죠. 바로 사건이 배당이 되면 오늘 바로 칠, 팔, 구 하루를 변론 기일로 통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도 만약에 나오지 않으면 다시 한번 통보하고 그리고 사건을 진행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말이죠. 오월 말까지 고등법원에서의 사건이 종결됩니다. 여기서 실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일 심은 징역형의 집행유예였지만 지금 계속해서 민주당이 그리고 이재명이 이 여기에 대해서 반발하면서 반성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실형을 때려버릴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아니면 적어도 일 심처럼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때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서 다시 이제 이재명이가 재상고를 할 수가 있죠. 그 재상고를 하게 되면 물리적으로 대통령 선고 전까지 대법원에서 판결을 확정짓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재명은 고등법원에서 유죄가 떨어진 가운데 떨어진 가운데 다시 대법원을 가야 되는데, 대법원을 가나 마나 이건 뭐 유죄니까 이것은 이재명에게 엄청난 부담으로 될 것이고, 이재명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다시 보궐선거를 각오해야 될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재명이 지금 모래주머니를 발에 차고서 마라톤을 뛰는 격이나 같습니다. 이재명은 자기가 국민의 뜻에 따르겠다고 하면서 계속해서 후보를 바꾸지 않고 자기 욕심을 위해서 당리당략을 위해서 직진할 수 있으나 이거는 국민을 개 돼지로 보는 것이고, 아, 지금 법원을 개 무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될 경우 이재명은 위증 교사도 있고, 아, 지금 수많은 재판을 앞으로도 받아야 되는데, 만약에 그것들을 법을 고쳐가지고 아, 자기는 셀프 이재명 면제법을 만들겠다? <laughs> 그러면 종교개혁 때 그, 어, 여러분 아시죠? 종교개혁 때 왜 종교개혁이 일어난 겁니까? 천당 가는 거, 어, 그 저기, 어, 신부들 같은 사람들이 면죄부라 그래가지고, 아, 이거 사면 제가, 어, 면해진다. 그래가지고 막 세금 걷고 돈 걷고, 아, 그래서 종교개혁 된 거 아닙니까? 그럼 이재명이가 자기 죄를 갖다가 면하는 이런 법을 만든다? 그러니까 이재명 하나를 위해서 이재명을 갖다가 사면해주는 법을 만든다? 대통령이 사명하는 것도 아니고 법을 만들어서 사면을 한다? 아, 세상에 이런 나라가 있었습니까? 아, 제가 알기로는 히틀러도 이렇게 안 한 것 같은데, 무솔리니도 이렇게 안 한 것 같은데, 뭐 그런 것을 지금 획책하고 있습니다. 하라고 그러십시오. 아, 지금 정청래가 벌써부터 아, 이재명은 아, 대통령만 되면 아, 전부 다 재판 중지되고 그 재판 중지법을 만든답니다. 아, 그리고 이재명은 또 재판하더라도 죄가 선고돼도 아, 이재명은 그냥 아, 죄를 갖다가 아, 상관없이 대통령 다 해먹고 이재명은 처벌할 수 없다. 아, 그런 법을 만든다는 겁니다. 아, 만들라고 하죠 뭐. 어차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전혀 우리가 말이죠. 아, 전혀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습니다. 아, 그렇게 하라고 하십시오. 아, 그렇게 좀 하십시오. 아, 그렇게 하는 것도 자기 자유고, 민주당에서 후보를 바꾸는 것도 그것도 민주당의 자유고, 이재명이 나오는 것도 이재명의 자유고, 그건 마음대로 하라. 그리고 국민의 뜻에 따르겠다 그랬는데 국민의 심판을 받으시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을 얼마나 개돼지로 알면 그렇게 해도 자기를 뽑아줄 것이다. 아, 이재명이 지금 무슨 예수님이나 부처님이나 정도 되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이재명이 뭐라고 이재명이 뭐라고 아, 세종대왕이라도 됩니까? 그냥 이재명이 나오면 무조건 뽑아주고 이재명이 하는 일은 무조건 옳고, 아, 그렇게 되는 겁니까? 야, 허경영도 그런 얘기는 안 했는데 아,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어쨌든 간에 대법원에서 기록이 서울고등법원으로 도착했습니다. 이제 사건 번호 부여되고 이제 사건 배당됩니다. 그리고 나서 전광석화처럼 이뤄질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일주일에 두 번 하는 것도 가능한 거예요. 재판이라고 하는 것은요, 일주일에 두 번 할 수도 있고 세 번 할 수도 있고 집중 심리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가능한 겁니다. 자, 대법원에서 열 명의 대법관들이 지금 완전히 이 판결을 깨버린 겁니다. 완전히 말이 안 된다고 말한 겁니다. 지금 고등법원 육 부에서 올린 이 재판, 이거 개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재판관들이 완전히 노예가지고 내려보낸 이 사건을 갖다가 고등법원에서 시간을 슬슬 끈다? 글쎄요. 고등법원에서 시간을 끌 슬슬 끈다? 그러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아, 지금 고등법원에서 빨리 재판을 진행해서 적어도 대법원 확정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고등법원에서는 한 달 내에 재판을 끝낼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재명이가 어떤 태도를 취할지 모르겠는데요. 이재명은 지금 사법부를 갖다가 개 무시해버리겠다. 아, 백칠십 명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사법부를 개 무시해버리겠다. 아, 이런 입장을 취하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이준석이는 이제 입장을 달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제 이재명은 버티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사표를 내야 된다. 아니, 사퇴해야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대선 후보 사표 내는 거죠. 사퇴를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저도 물론 이재명이가 물러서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이재명이가 물러서겠습니까? 안 물러서죠. 아, 물론 안 물러설 겁니다. 하지만 안 물러서는 것조차도 민주당의 선택입니다. 아, 그리고 이재명의 선택입니다. 그거는 이제 우리 국민들을 얼마나 개돼지로 보는가에 달렸는데, 우리 국민들이 개돼지가 되기를 선택한다면 그것도 역시 우리 국민의 운명이겠죠. 아, 그런데 한덕수 전 총리는 말이죠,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출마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욕심을 내려놓고 그야말로 개헌을 하고 사퇴하겠다라고까지 말합니다. 그럼 누구를 선택할까요? 여러분들 같으면 누구를 선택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의 댓글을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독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구독을 한번 한 분께서는 다시 구독을 누를 필요가 없는 겁니다. 거기 구독이라고 써 있는 사람은, 구독 중이라고 써 있는 사람은 또, 아, 구독을 누를 필요가 없는 것이고요. 하여튼 구독도 그리고 좋아요도 댓글도 많이 많이 해서, 아, 지금부터 우리는 결집해야 됩니다. 자, 고등법원 재판 시작됐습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